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종자가 바뀌지 않고는 절대로 열매가 바뀌어질 수 없습니다. 종자가 바뀌어지지 않고는 열매가 바뀌어질 수 없다. 이 말은 아무리 이, 이 종, 같은 종자를 거름을 주고 비료를 주고 퇴비를 주고 물을 주어도 좀 더 튼튼하게 더 굵은 또 많은 열매가 맺힐 뿐이지 열매 자체가 바뀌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마치 우리는 콩 심은데 콩나고 팥 심은데 팥나지, 콩을 팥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게 많은 좋은 거름과 또 비료와 또 여러 가지 물을 주는 것이라든지 이런 걸 잘해도 역시 콩이 좀 굵어지거나 더 많아질 뿐이지 콩이라는 종자에는 콩의 열매가 맺힐 수밖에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죄인들이 아무리 힘쓰고 애쓴다 할지라도 죄인의 씨는 죄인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우리의 종자를 바꾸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의 열매를 바꾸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가운데 가장 난해한 구절이고 특별히 한 또는 많은 이라는 단어가 겹쳐서 읽으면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굉장히 난해한 본문 중에 한 본문이지만 핵심적으로 한 문장으로 만든다면 아담의 불순종한 죄 때문에, 아담의 불순종한 한 사람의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에 이른 것처럼 한 사람 예수님 때문에, 한 시간 메시아 된 예수님 때문에 모든 사람이 의롭게 되었다는 내용이 본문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잘 이해하려면 두 가지 원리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이 본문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그럴 때 우리가 오늘 떡과 잔을 받는 성찬 예식의 의미를 바로 알고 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원리는 바로 대표성의 원리라는 말인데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한 사람, 근데 이 한 사람은 누굴 말하냐면 아담을 말합니다. 아담으로 말미암아, 이 말은 때문에라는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쉽죠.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 때문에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러니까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이라는 원인 때문에 결과가 뭐요? 죄가 이 땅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죄 때문에, 죄라고 하는 그 원인 때문에 결과로 뭐가 들어온 거요? 사망이 들어왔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뭐라고요? 사망이다 라고 말하는 이유는, 세상의 죄는 세상의 죄의 가볍고 무거운 죄를 따져서 집행유예부터 사형까지 있지만, 세상 죄는 결과를 중시하지만, 그러나 성경에서의 모든 삶의 그 중심은 이 동기를 중요시합니다. 모든 죄가 인간의 욕심으로 출발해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이 아담의 불순종 때문에 그 결과로 죄가 들어왔고, 죄 때문에 결국에는 모든 사람이 사망이 이르렀다. 이 사망이라는 말은 인간이 죽는데 이 죽음이 뭐냐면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는 것이죠. 그래서 육신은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영혼은 영혼이 죽지 않는 혼인 까닭에 하나님 인간을 처음 만들 때 그 코에 뭐요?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생기는 바로 영혼을 불어넣어서 생명, 살아있는 영혼을 만들기 때문에 영혼은 절대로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게 되면 영혼의 육신이 분리되어서, 그래서 육신은 흙에 흙으로 돌아가지만, 그러나 영혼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천국 가고 믿지 않으면 지옥을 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죄 때문에 사망에 들어왔다는 말은 바로 지옥으로 가게 되어졌다라는 말이죠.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여기서 우리는 어? 하고 한번 성경을 읽으면서 헷갈립니다. 이와 같이라는 앞에 말과 뒤에 말에 어떤 연관을 지는 결과적인 의미인데, 갑자기 한 사람이 으로 말미암아라는 말 나오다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바로 이 한 사람, 이 아담은, 아담 이름 뜻을 열어 뭐냐면 이건 사람이란 뜻이에요. 자, 눈을 뜨시고 저를 봐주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아담은 이름 뜻이 사람이란 뜻인데, 이 아담이 왜 모든 사람으로 표현되어 있냐면, 이 아담은 한 개인으로 하나님 앞에 계약을 맺은 게 아니고 언약을 맺은 것이 아니라 바로 인류의 대표로, 인류의 대표자로 하나님과 말씀의 약속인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아담의 한 사람의 범죄는 모든 인류를 대표해서 했기 때문에 인류 모두가 죄를 지은 것과 똑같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그 결과로 이르렀다는 말과 똑같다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대표성의 원리죠. 이 원리들이 적용되는 것이 바로 대통령과 대통령들이 보통 조약을 맺을 때에, 자, 예를 든다면 한국 대통령은 한국의 이 국민들을 대표하고 미국 대통령은 미국의 국민들을 대표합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도 이렇게 간 적이 없었지만 미국 대통령, 한국 대통령이 비자에 조약을 맺었어요. 일일이 영사관에 가서 이렇게 하지 말고 여행 가는 거는 그저 우리 전자여권 정도만 해서 통과만 되면 그저 미국에 여행을 갖도록 하자. 서로 한국 대통령과 미국 대통령이 계약을 맺었다는 말입니다. 조약을 맺으면 우리는 그 자리에 참석 안 했지만 이 한국 대통령, 한국 백성을 대표해서 미국 대 미국 대통령을 대표했기 때문에 우리는 다 미국 갈 때 영사관에 비자를 받지 않습니다. 전자여권만 받아서 그냥 여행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아담이 계약을 맺었다는 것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과 인류의 대표로 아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대표해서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 영향력은 모든 인류에게 미치는 원리와 똑같다는 원리입니다. 독사가 태어날 때부터 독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담의 범죄 때 나도 함께 죄를 짓지 않았지만 우리가 아담의 범죄를 지었을 때 그것을 이름을 원죄라고 부릅니다. Original sin, 원죄라고 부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원죄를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너무 억울하죠. 나는 그때 태어나지도 않고 그 자리에 없었는데. 그래서 원죄는 뭐냐면 원래 죄인이다라는 말입니다. 원죄가 뭐라고요? 원래 죄인이라는 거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원래 죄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왜 원래 죄인이야? 나는 동의할 수 없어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원래 죄인인 원죄를 가진 특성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죄성입니다. 자, 죄, 그럼 죄 짓는 성, 성질이 있습니다. 마치 우리 본능처럼 우리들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뭐요? 죄성이 있습니다. 죄 짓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뭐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아니, 사촌하고 나하고 아무 상관없는데 사람의 본능은요, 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잘 되는 거, 이거 사람 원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상대를 막 박수치고 하는데 이건 은혜 받아서 그렇지, 원래 죄성 본성은 절대 상대가 잘 된 거 원하지 않아요. 어릴 때부터 바른 생활을 배우고 윤리를 배웁니다. 왜 배울까요? 아, 태어날 때 선하게 태어났는데 뭐 하려고 바른 생활하고 윤리를 배울까요? 그 이유는 태어날 때부터 사람은 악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해 은혜를 받아야 되느냐 하면, 원래 우리는 죄인이었고 그 죄 짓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늘 상대를 힘들게 만들고 아프게 만들고 고통을 주는 그런 본질을, 본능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 그래요? 왜 부부간의 갈등이 생기고 부모 자식 간의 갈등이 생기고 성도 간의 갈등이 생길까요? 원래 우리 속에는 뭐가 있어요? 죄성이 있습니다. 죄 짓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좋아 어, 못 살고 그래서 결혼했는데도 불구하고 힘들어지고 어려진 이유는 뭘 모르는 거예요? 우리 속에 죄성이 있다는 것을 그 사람이 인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가 태어난 이후에 하, 내가 너를 얼마나 이 배를 갈라서 제왕절개해서 너를 태어났다 해도 아이가 기억이 없다요. 믿을 수 없다요. 그럼 뭘 보여줘요? 엄마가 배를 보여줍니다. 그 흉터를 보면서 봐라, 너는 느낌이 없고 받아들일 수 없지만 이 엄마가 왜 이렇게 배를 찢었는지 너 아느냐? 바로 너를 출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배를 갈라서 절개를 해서 너를 태어났다. 그 흉터를 보면서 이 아이가 아, 엄마의 뱃속에서 제왕절개에 태어났다는 것을 알게 되듯이, 우리가 원래 죄는 인정 안 한다 하고 싶어도 우리 속에 죄 짓는 성질이 있는 걸 보면 여러분 원래부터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들 가만히 보세요. 그래 같은 형제가 아니고 남매지간이라도 좋은 거 나눠 먹으라 하면 나눠 먹습니까? 나눠 먹습니까? 어쨌든지 안 주려고 해요. 어쨌든지 숨기려고 그래요. 둘째가 태어나게 되면요, 첫째가 지 동생을 이뻐해 줘야 되지만 사랑을 뺏길 줄 알고요, 부모 안 보면 막 지박아 봅니다. 꼬집어 봅니다. 여러분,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선하게 태어난다고 하는 맹자의 성선설이 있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악하게 태어난다는 성악설이 있습니다. 순자가 이야기한 거죠. 그 다음 물어봅시다. 성경적으로 성선설이 맞습니까? 성악설이 맞습니까? 이만큼 설명해도 대답하기 싫은가 봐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악해요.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이 힘들게만 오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뭐요? 은혜가 채워지고, 그죠? 그 속에 은혜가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해지고 믿음이 풍성해지면 사람이 어렵게 될 수 있지만, 본질적으로 은혜가 떨어지고 믿음이 떨어지고 사랑이 떨어지면 자연적으로 죄성이 발동해서 예수 믿는 사람도 힘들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고 서로 안 할 말하고 안 할 행동을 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 그걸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그런 사람 보거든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가 은혜 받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은혜를 받아서 말씀에 충만, 기도에 충만, 믿음에 충만되어야 우리가 우리가 이 죄성이 뭐요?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간염 같으면 간염에 잠자는 균을 보균이라고 부릅니다. 잠자는 균을. 이건 활동을 못해요. 그러나 이것이 어떤 환경이 되면 활동이 하면 활동성 균이 됩니다. 그때부터 공격을 하게 돼요. 죄성을 잠자게 만들고 죄성보다 하나님의 영성이 더 강해야 죄성을 이겨야 되는데, 이 죄성이 영성을 이겨버리면 예수 믿어도 오래 믿어도, 아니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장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어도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는 원래부터 죄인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고 그 증거가 뭐요? 죄 짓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독사가 독을 타고난 것처럼 우리에게 그런 것이 있다는 거죠. 자, 고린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자, 첫사람 아담은 생령, 요거는 쉽게 말하면 살아있는 영입니다. 처음에 인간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죠? 아담이 흙이라는 뜻이고 사람인 뜻이고, 거기에다 뭘 불어넣으세요? 생긴 영혼을 불어줘서 생령이 우리 한글말로 살아있는 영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거죠. 영혼이 들어갔으니까 사람이 죽으면 뭐예요? 영과 육신이 분리되는 겁니다. 마지막 아담, 마지막 아담 바로 메시아 예수님이시죠. 이분은 우리를 무슨 영이 되신다고요? 살려주는 영이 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 영혼을 살려주셔서 천국 가게 할 수 있기 위해서 아담은, 첫 번째 아담은 그냥 살아있는 영이지만 예수님은 우리 영혼을 살려주는 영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이 대표성의 원리와 더불어서 중요한 원리가 바로 연대성 원리입니다. 자, 오늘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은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자, 여기에서 우리는 로마서 오 장 십사를 읽으면서 많은 억울함과 갈등을 가집니다. 분통이 터집니다. 왜냐하면 아담부터 모세까지, 자, 우리 바울은 아담부터 모세까지 해야 되면 아담부터 앞으로 태어날 모든 사람까지 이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 말이 우리 분통을 터지죠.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는 자들까지도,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는 자들까지도. 우리는 그런 사람이죠. 우리 조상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아버지 어머니, 우리 자신들도, 우리 자녀들도 에덴 동산이 그때 없었고, 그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따먹은 적도 없고, 그런 범죄를 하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사망이 못 한다고요? 왕노릇 한다. 이게 어렵잖아요. 아, 내가 죄를 지어가지고 내가 죄벌을 받는 것은 당연한데, 내가 제 그때 에덴 동산에 있지도 않고 선악을 알게 한 나무도 안 먹었는데, 안 따먹었는데, 불순종도 안 했는데 왜 내가 아담의 범죄까지 내가 뒤집어 써야 되느냐. 이건 억울하다. 분통이 터진다. 그럴 수 있죠. 왕노릇 한다는 것은 지배를 받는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 다음 말이 아담 오실 자, 바로 예수님의 모형이다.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아담과 그리고 마지막 아담, 오실 아담은 인류의 대표라는 의미를 여기에서 예수님을 향해서 마지막 아담이라, 오실 자의 모형이라고 표현해 놓고 있는 이유는 바로 대표성의 원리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가만히 보면 이 대표성의 원리뿐만 아니라 연대성의 원리가 있어요. 천구백팔십 년 이후에 우리나라 연좌제, 연좌제법이 없어졌습니다. 연좌제법은 바로 연대 책임 제도인데 이게 없어졌어요. 이전에는 우리가 할아버지가 빚이 있으면 아버지가, 또 아버지가 빚이 있으면 자식들이 받았는데, 그래서 이 연좌제법을 없애버렸죠. 이 죄라는 말은요, 빚이라는 말입니다. 죄라는 말이 무슨 말이라고요? 빚이란 말이에요. 우리 주기도문에 우리가 우리 죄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가 우리 형제의 그 죄, 빚을 탕감해 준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죄도 우리의 빚도 탕감해 달라는 말이죠. 그래서 죄는 빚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유대인에게는 지금도 연좌제법이 그대로 존재합니다. 그대로 존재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빚을 다 갚으면 누가요? 아버지가 빚을 대신 갚아야 되고, 아버지가 못 갚으면 아들이 갚아야 돼. 아들이 오면 손자가 다 갚아야 돼요. 그러니 마치 아담이 인류의 대표로서, 인류의 대표로서 하나님 계약을 맺어서 만약에 아담이 불순종 안 했다면 우리 모든 사람이 뭐요? 영생을 누리겠죠. 그러나 아담이 인류의 대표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는 억울하지만 그 대표의 원리성 원리에 따라, 연대성의 원리를 따라 우리 모두가 다 사망이 왕노릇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더 큰 은혜가 넘치게 되죠. 자, 오늘 우리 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아멘. 제가 하얀 걸로 설명을 해놓은 이유는 그냥 읽으면 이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해가 안 되고 헷갈려요. 자, 보세요. 그러나 한 범죄, 즉 아담의 불순종했던 범죄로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정죄, 원죄에 이르렀다. 같이, 자, 이거는 아까 했지만 대표적인 원리와 또 연대성의 원리입니다. 한 의로운 행위, 어떤 행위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대신 죽으신 대속의 행위로 말미암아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뭘 받으셨다? 구원을 받았다. 그러므로 생명, 즉 영원한 생명을 말하 영생에 이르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마지막 아담, 오실 자의 표상으로 표현한 이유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인류의 모든 자의 죄를 대표해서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때 예수님이 십자가 지지 않았는데 왜 내가 죄가 용서 안 받았냐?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아담처럼 인류의 모든 자의 죄를 대신 대표해서 짊어지고 죽으시기 때문에, 바로 내 죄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용서받은 줄 믿습니다. 만약에 제가 제 아들이 학교 유리창을 깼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아, 아들이 유리창을 깬 값을 갚아줄 수 없다면 누가 대신 갚아줍니까? 아버지가 대신 갚아줍니다. 그러면 그 아들의 죄는 용서 받아요, 안 받아요? 용서를 받는 거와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십구 절에는 한 번 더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반복으로 같이 읽어봅시다. 한 사람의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 되리라. 아멘. 한 사람 아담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처럼 한 사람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의인 된 줄 믿습니다. 이 의인이란 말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거죠. 여전히 우리 속에 죄성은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죄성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죄에서 용서함을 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되어서 우리는 죽어 우리 영혼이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 주신 은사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로 얻어서 그 능력을 받아서 이제는 죄성을 이길 수 있는 그 힘 능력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떡과 잔을 받을 때 그냥 받지 마십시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괜히 아담 지가 범죄해가지고 우리까지 죄를 다 집어쓰고 말이야. 그것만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죄를 대표하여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정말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은혜 때문에 대신 우리가 죄에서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 백성이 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되어 예수님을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은혜 주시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은혜와 그리고 사랑을 베푸셨다는 그 은혜의 감격을 가지고 오늘 떡과 잔을 받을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죄의 독성을 없앨 수 있는 것이 해독제입니다. 이 우리 원죄의 이 독을 없애는 것은 주의 보혈, 그것이 해독제인 줄 믿습니다. 주의 보배로운 피, 이것이 바로 우리 죄를 이렇게 없애는 것인 줄 알고 오늘 잔과 떡을 받을 때에 정말 그런 정말 감격, 그런 기쁨. 그래서 오늘 떡을 받을 때 떡이 그리스도의 혀와 우리 치아를 통해서 부러지는 것처럼 예수님 날 위해 대신 살을 찢어주셨구나. 그걸 삼킨다는 걸 내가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포도잔을 받을 때 그 붉은 걸 보면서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에 구원해 주기 위해서 이 피를 흘리셨구나. 그걸 삼키듯이 내가 받아들이는 그런 믿음으로 오늘 떡과 잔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